안녕하세요. 극한고수입니다. 자, 지금 높은 산으로 개척 산행을 한번 가고 있습니다. 아유, 지금 비가 온 뒤라서 지금 길도 미끄럽고 오늘 산행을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좀 열심히 타다 보면은 좋은 자리 하나는 만날 수 있을 거라는 또 희망을 가지고 더 열심히 산행해야겠습니다. 산을 타보면은 이래 참 좋은 자리 찾아갖고 나만의 구강 자리를 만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그런 자리를 찾기만 한다면 버섯 걱정은 사실 안 해도 됩니다. 초보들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버섯 자리가 잘 없을 겁니다. 남들 다 가는 자리고 한데, 그래도 초보분들은 개척을 해야 됩니다. 같이 가실 분 있으면 혼자서 다니시지 말고 같이 가셔갖고 또 뭐 안전상 문제가 있으니까 그래 같이 다니시면서 이제 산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버섯이 나는 자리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한 데가 있습니까? 가장 뭐 지금 여기 여기도 많이 나왔네. 밤버섯이 이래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아직까지 뭐 완전 소멸 상태는 아닌데 이런 식으로 자라가 올라옵니다. 요런 자리는 아직까지 버섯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래 산행을 하다 보면은 이제 버섯이 나온다 요런 자리 같은 경우는 딴 데는 가물어도 이런 데는 가물지가 않습니다. 이런 쪽으로 공략하시면은 이래 아직까지 자라고 있는 버섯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능이라든가 이런 것도 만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자리 쪽을 좀 추천을 합니다. 제가 뭐 물론 이래 뭐 지금 환경 변화가 심해 갖고 조금 감 잡기도 안 쉽습니다. 자, 이런 데 한번 보십시오. 지금 좀 전에 제가 봐놨는 건데 지금 요런 능이는 지금 비가 와서 많이 젖었지만 요런 능이는 지금 능이 상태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십시오.
괜찮지 않습니까? 그래, 이런 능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이렇게 숨쉬는 땅에서는 수분이 충분하고 아무리 가물어도 이런 자리는 뭐 버섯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자리도 뭐 공략해 보시면은 잡버섯도 볼 수 있는 것이고, 이런 능이도 뭐 운 좋으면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런 환경, 제가 어제 보여드린 환경하고 흡사하지요. 예, 이런 환경이 저도 뭐 어떻게 오늘 산행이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좋은 환경을 찾아다녀야 됩니다. 그 산에서 갖는 산이 아무리 가물어도 어떤 좋은 조건의 자리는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 뭐 다 둘러보지는 뭐하고 좋은 자리를 찾아다니는 게 가장 현실적으로 버섯을 볼 확률이 많습니다. 이왕이면 뭐 싱싱한 고 좋은 버섯을 따는 게 좋겠지요. 일단은 산행을 계속 이어가면서 오늘은 좀 이래 뭐 제가 뭐 잘은 모르지만 버섯에 대해서 조금 제 나름대로의 습득한 그런 뭐 정보라든가 뭐 이런 거를 노하우를 한번 말씀드리는 기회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야, 대박입니다. 이야, 역시나 지금 자 올라갑니다. 아까 저 뒤쪽에서 지금 밑쪽 방향을 치면서 다시 능이가 나온 자리 일대를 수색 중에 이렇게 자 능이가 요래 보입니다. 자, 여기 요래 보이죠? 뭐 대단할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뭐 저도 개척이니까 어떤 뭐 이렇게 능이 포인트를 만나면은 사실 기분도 좋고 흥분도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능이가 나오는 작은 거 하나라도 나오는 자리에서는 집중 수색이 중요합니다. 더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그거를 일단은 샅샅이 수색을 하고 또 다른 쪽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보십시오. 야, 밑에서 봤는데 능이가 이래 자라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많이 보고 적게 보고가 아니라 이제 초보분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자리라도 나만의 포인트를, 구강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개척을 하고 그런 노력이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좋은 구강자리를 갖고 있고 내 자리는 없습니다. 그래 하다 보면 1년이 되고 2년이 되다 보면 몇 군데 생기면은 이제 뭐 버섯 따먹을 자리는 뭐 많이 갖고 있게 되는 거지. 그래 이쪽에 제가 둘러봤고 지금 요 일대도 지금 이런 식으로 봐야 됩니다. 정밀 수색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뭐 급한 게 뭐 있습니까? 내가 기운이 딸리면은 오늘은 요만큼만 타고 또 뭐 내일은 또 조금 더 와갖고 조금 더 타고 그런 식으로 자꾸 산행을 하다 보면은 좋은 소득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노력의 결과물이 있습니다. 그러고 절대적으로 꽝산행에 뭐 버섯을 못 본다, 어떤 목적물에 너무 연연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산행에 재미가 없어지고 꽝만 치다 보면은 힘드니까 결국 포기하게 되는데, 그런 거를 무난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뭐 노력 안 하고 뭐 이루어낼 수 있는 거는 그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보십시오. 보십시오. 이런 자리 누가 잘 안 올라가지. 힘드니까. 그럼 이런 자리가 빠집니다. 사람이 많이 드는 자리라도. 보통 뭐 햇빛이 다 들어옵니다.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방향을 타시면은 이제 지금 아까도 보여드렸지만 이런 환경 하는 거, 이런 곳을 공략하시면은 이제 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 쪽에서도 좀 세세하게 보시면은 꽝산행은 잘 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그냥 막 다니면은 절대 안 됩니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옆에 타고 위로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하면서 이 능선 라인을 이런 식으로 계속 이래 타고 나갑니다. 이래 타고 나가면은 분명히 봅니다. 능이는 절대 꽝 치지 않습니다. 자, 자꾸 생각하는 산행을 해야 됩니다. 내가 이 산에 왔을 때 상태가 좋습니다. 어디에 능이가 있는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제 그 가장 적합한 곳을 찾아다녀야 됩니다. 이거. 좀 전에 채취한 능이가 있던 이쪽 능선 라인입니다. 자, 보십시오. 아직 싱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제대로 만나면은 진짜 불능이 밭대기 나옵니다. 지금 상하 좌우로 타고 있는데, 이렇게 타면은 사실 산을 얼마 타도 못합니다. 그렇지만 가장 어떻게 보면 사람이 많이 오던 자리든 어떤 자리든 간에 처음 오는 자리라도 이래 되면 절대 능이가 있으면 놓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위가 형성된 골과 이 바위와 바위 사이, 이 골 사이에는 습이 형성이 됩니다. 수분이 있기 때문에 능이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 바위와 바위 사이에, 저 위에 바위가 있습니다. 바위 사이에 습이 형성이 됩니다. 그러고 이래 바람이 잘 통하는 이런 곳에 좋습니다. 그러면은 위에서 위쪽 방향으로 산을 내려오면서 좌우를 이래 살피면서 내려옵니다. 그런데 그런 자리도 타다 보면은 빠집니다. 위에서 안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밑에 내려와서 다시 위쪽 방향을 이래 훑어봅니다. 자, 이래 훑어보면은 이렇게 내가 못 보던 능이가 그래 보입니다. 그러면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능이가 있는 곳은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자, 이해하셨지요? 제가 뭐 전문가 아닙니다. 저는 뭐 버섯 산행을 많이 하는 사람도 아니고, 제가 뭐 원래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 선생님 권유로 제가 유튜브 한번 해보라 해서 제가 그래도 시작하게 됐는데, 그 어떤 나름의 경험으로서 이제 그냥 제 산행법을 그냥 말씀드린 겁니다. 뭐 좀 안 맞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그런 게 저 나름 이제 그런 산행을 하니까 그래 뭐 산행하면서 오늘은 제가 또 혼자 와서 그렇게 이제 한번 말씀드리는 것도 좋겠다 싶고, 뭐 맨날 뭐 버섯 닦는 것만 올리는 것도 재미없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여러분들이 보니까 또 그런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이것도 또 능이 있다. 이건 아까 내가 못 봤는데 보십시오. 이 능이가 나는 자리 주위에는 계속 이렇게 잘 찾아보면 놓치지만 않으면 무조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다 갈지 않습니까? 이게 이런 거는 뭐, 이런 거는 할 필요 없습니다. 예, 할 필요도 없고, 이래 너무 과하다 싶은 거는 땅에 그냥 묻어줍니다. 이렇게 땅에 이래 묻어주면은 내년에 오면은요, 뭐 또 버섯이 좀 많이 안 나와 있겠습니까? 뭐. 자, 지금 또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짐을 좀 중간 정도에 놔두고 지금 바깥으로 다시 나와 갖고 지금 다시 안쪽으로 치고 나가기 위해서 가는데, 저기 보이십니까? <laughs> 송이버섯 같지 않습니까? 맞지요? 송이버섯이 보입니다. 와, 이런 행운이. 저기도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우와, 이것도 보입니다. 와, 송이가 보입니다. 와, 이런 득템. 보너스. 굵고 싱싱합니다. 오, 와, 완전 대박이네. 오, 이래 송이가 나와 있네. 이야.
오, 오늘 안 와서면 이거 뭐 썩을 녹아내릴 송이네. 아, 오, 두 개. 아싸. 기분 좋고. 벌써 한, 물은 먹었지만 한 지금 10km를 본 것 같습니다. 지금 바위하고 이 바위 사이 이 골입니다. 중간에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런 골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자, 능이가 보이지요? 자, 보십시오. 상단 지금 저 능선 부분 밑에, 자, 능이가 싱싱하지요? 예. 자, 한번 따보겠습니다. 아이고, 능이 포자 봐라, 마. 예. 활성화 잘 됐다. 다 굴리뿔라 또. 아, 역시 싱싱하네. 좋네. 자, 지금, 아, 지금 이거 뭐 가방 메고 지금 다닐 수 있는 입장이 안 되는데. 아이고, 어제 왔었으면은 그래도 비 안 맞고 좋긴 좋았었긴데 참 아쉽네. 봉지가 두 개가 아니고 세 개네. 예, 하산을 해서 집에 왔습니다. 재현 씨가 저 지금 능이 너무 많이 따와가 지금요 일손이 필요 부족해갖고 <laughs> 지워놨습니다. <laughs>
와, 송이도
능이가 많이 깨졌습니다. 이게 뭐 비를 많이 맞았는 상태에서 뭐 가방에 뭐 있는 그대로 많이 가오다 보니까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예, 능이
부시래기
이파리 부스레기 <laughs> 한 달에 나왔습니다. 한 달에 총무게가 이게 저 32kg 나왔답니다.
32kg,
다라이 무게 빼면은 30kg 되겠네.
30kg.
아이고, 야, 우리 송이도 가왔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재현씨 먹고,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먹고 냄새 한번 맡아봐. 얼마나 좋은데.
이야,
이거는 득템한 거야. 하나씩 나눠 먹으라고.
오늘 또 산행한다고 고생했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